들었거든.
정답자들은 결여되어 있군.
컷. 빡! 그렇지. 아, 람머스 왜 적팀 갔어?
평범하게 깔아두면 딱이겠는데 말이야.
아니, 너는 무슨 볼리베어가 집공도 아니고 착취를 들고 와. 에겐탑이네, 에겐탑. 볼리베어는 무름지기 착취가 아니라 치속이나 집공이거늘.
내가 누군진 잘 알고 있지? 그러는 넌?
실망이다.
아니라면 지금뿐.
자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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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빼야 돼요, 빼야 돼요. 그쵸? 줄여야 돼. 자, 집중 한번 해봅시다.
정말 정확도로 말이야.
일로 와봐 볼리베어.
어떤 무기를
<clears throat> 일로 와 볼리베어. 딱! 그치.
있으면
상관없어. 왜 상관없냐? 그거 들었거든.
결여되어 있군.
컷. 빡! 그치. 이게 정말 보기 드문 스몰더.
대상 무력화 완료.
아, 람머스라 스몰더 한 건가? 아, 나 그럼 이해한다. 람머스라 스몰더 한 건 이해한다. 내가 스몰더 싫어하는데 람머스 카운터 칠라 한 건 이해한다. 그치, 마뎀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잘 물리지도 않고.
정확도가 중요한 기준.
좋아요, 우리 팀. Very very nice.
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. 진보는 고통을 감내할 가치가 있지. 아, 약을 빠뜨렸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 마스터이랑 쟤는 상성이 원래 안 좋아요. 유일하게 이기는 거. 마...
타고난 무기는 인공지능을 업그레이드 될
아, 쉴드가 몇 초야? 왜 이렇게 오래가? 그나마 유일하게 이기는 게 마스터이. 거봐, 얘 람머스인데 파밍 봐봐. 되게 잘한다니까?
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?
자, 뒤로 빼서.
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보면 알지. 이만큼 살아보면 그것보다 잘 알게 되지.
어? 이러면 괜찮은 것 같기도. 이러면
인내심이 바로 세상의 선물. 당장 진리.
왜 이러고 있는지 알아요? 지금 그거 있거든. 그 지금 볼리베어가 텔레포트 있거든. 이러고 있어요. 어, 달지도 않아. 사기침이야. 이게 뭐야, 피가 안 난다니까? 말이 됩니까? 볼베 텔 왔죠?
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보면 목적
나 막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격파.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써, 궁 써. 야, 궁 써줘! 없구나.
파괴하세요.
에이피 정글러 하면은 람머스 좀 잡으려나? 아, 트포를 못 갖고 왔네. 밀-, 밀어야겠다.
이건 그냥 내 직업일 뿐.
아, 이렇게 하나하나 놓치는 것들이 지금 이 천백 원 못 쓰는 결과를 만들어낸 거야. 와드 하나 바꿔 봅시다. 결국 람머스는 와드를 깊게 박아놔야 돼. 멀리서부터 싸움이 나기 때문에.
언제나 최고의 보상이야.
야야, 오리야, 오리야, 보호해줄게. 바로 베이비시터. 아, 한, 한 마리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미안하다. 상태가 약간 메롱인데. 일단 가도고 시작하자. 어어, 쳤어? 어어, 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몸무게가 빨라야 하는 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간의 생존은 인내심을
더블 킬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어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볼리베어가 집을 안 갔네.
멍청이는
어? 볼리베어가 집을 안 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다림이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야.
오, 과감한데 이건? 오, 도발까지. 좋아. 너희 bottom 이긴다 그거지? 좋아, 이런 거.
난 게임을 하지 않는
또 해봐, 또 해봐. 해봐, 해봐, 해봐.
전장의 화신.
어.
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. 여성이 스스로 설득.
아, 얄미워. 아, 어떻게 저런 얄밉게 챔피, 생긴 챔프가 있지?
힘든 것.
어. 갈 듯 말 듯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음 단계 공격 발동 대기. 실투보의 문제라면 바로 내가 타.
쭉쭉 가자, 쭉쭉.
더 뛰어난 자의 몫.
가시나? 두 눈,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
자, 볼리베어의 나약한 유지력을 믿고 기다립시다.
내게 작은
볼리베어가 이제 나 때려서 피흡하는 거 외에는 피흡이 없어서 나는 도랑 검이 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뭐 도랑 검이 있으니까 항상.
생명력
아, 실패. 빡. 아, 아, 더 늦게 써야겠다. <clears throat>
어리석게
저 이거 더 늦게 썼죠.
민낯은 세상의 혼돈 질서는
보니까 내가 짧게 쓰니까 볼리베어가 내 일을 끊어. 나도 그럼, 아니, 기, 나도 그럼 길게 써야겠어. 가냐? 나의 승리다, 볼리베어.
필토버의 혼돈은 내가
볼리베어 컷!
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